자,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복된 주일 예배 잘 드리셨죠? 오늘 하나님 앞에 또 우리 기도하시면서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한 주간의 일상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믿음으로 생각하고 예수 이름 앞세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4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이제 8개월째 접어들고 있는데, 러시아는 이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수개월 만에 우크라이나의 그 동부 지역을 다 장악을 해버렸죠. 점령했는데, 얼마 전에 그 동부 지역에서 불법적인 선거를 통해서 러시아의 일방적이고 또 불법적인 주민투표를 통해서 그 동부 지역 점령한 지역을 러시아 땅으로 선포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영토의 약 4분의 1 정도 해당하는 지역이 큰 땅입니다. 더더구나 그 뺏긴 땅에는 우크라이나의 지하자원의 대부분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절대 그 러시아의 합병 선포를 굴복할 수 없는 거죠. 절대 굴복할 수 없는 어떤 병합 선포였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이 뻔뻔스럽게도 자신들은 우크라이나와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 휴전이라든지 종전을 지금 협상을 원하는데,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그런 협상 같은 거는 만약 그렇게 협상해버리면 그 땅은 영원히 러시아 땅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완전히 뺏기는 거죠. 그래서 그 협상 테이블에 나갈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8년 전 러시아는 이런 비슷한 방식으로 불법적인 방식으로 우리나라의 경상북도보다 조금 큰 그 크림반도를 통째로 이 러시아에 합병해버렸고, 이번 동부 지역은 이 크림반도의 한 3, 4배 정도 되는 큰 땅입니다.
그런 큰 땅을 이런 식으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체를 언젠가는 우크라이나 전체 땅을 차지할 그런 어떤 야욕이 여전히 있습니다. 때문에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그런 협상 제안에 대해서 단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절대 못하겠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런 일이 있다면 우리라도 그렇게 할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온유해야 되고 양보할 줄 알아야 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하고 기다려줄 수도 있어야 될 거예요. 모든 면에서는. 그런데 때로는요, 어떤 면에서는 정말 절대 물러서지 말아야 될 부분도 있어요. 단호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사무엘상 3장 13절에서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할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 어린 사무엘이 섬기던 제사장 엘리의 그 아들들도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제사장이 됐어요. 그런데 그들은 이 제사장의 이름으로 온갖 악행을 저질렀거든요. 그런데 엘리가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도 그 아들들에게 단호하게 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의 그런 우유부단함은 자식들을 망치는 일이 됐고 결국 엘리의 가문 전체가 몰락하게 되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그런 일이 됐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자들도 그리고 이 부분을 읽는 우리들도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좀 혼란스러운 거예요. 34절을 보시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메시아 예언 중에 하나인 이사야 9장 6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예수님은요, 그는 우리의 화평인지라 라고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런 주님께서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좀 너무 대치되는, 너무 반대되는 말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제자들을 포함해서 메시아를 기다리던 많은 사람들은 다윗 왕국의 찬란한 영광을 다시 회복하고 막강한 어떤 정치적인 힘을 갖고 있는 그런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그런 메시아가 오면은 강력한 왕권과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권력과 전쟁을 끝내시고 평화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자, 그러나 마태복음 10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그들이 복음을 들고 가는 곳마다 환영받기보다 많은 시련과 고난이 뒤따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때문에 어쩌면 영적 전쟁은 제자들에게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35절과 36절을 보시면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긴 집안 식구리라 하셨습니다. 이 당시 제자들이 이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은 넓게는 유대인들이지만 또 좁게는 자기 가족들에게도 그 복음이 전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가장 약한 그 고리가 가족이에요. 사실은 가족에게 제일 마음이 약합니다. 그래서 가족 앞에서 단호하게 해야 될 때 단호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식 앞에서도 단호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맞게 될 상황은 넓게는 신앙 공동체였던 유대인들이었고 좁게는 자기 가족들이었잖아요. 38절 말씀을 보시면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극복해야 될 자기 십자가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져야 될 십자가가 때로는 그런 부분이 내가 져야 될 십자가라는 얘기예요. 내 마음을 약하게 하고 단호하지 못하도록 감정을 흔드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진리와는 타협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걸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양보할 줄도 알고 가정이든 직장이든 또 회사든 그 여러분 어디서든 이 사회에서 우리가 양보할 줄도 알고요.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손해볼 줄도 알고 이해심도 많고 다른 사람들에게 너그럽고 배려할 줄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진리는 타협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은 절대로 타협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때로는 내 마음과 감정이 흔들릴 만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진리의 말씀 편에 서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찬양 한 곡 같이 드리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됐다라는 찬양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힘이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리며 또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하루를 결단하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상황들과 환경들은 때로 우리의 감정을 흔들고 우리의 마음을 흔들기 충분한 그런 상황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와는 타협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진리에 관해서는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거는 다 양보하고 다 뺏기고 다 줄지라도 진리에 있어서는 절대 타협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주의 말씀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나의 약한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안에 정말 정말 굳건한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 나와 동행하실 주님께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승리하세요. 진리는 타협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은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때로는 내 마음과 감정이 흔들릴 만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진리의 말씀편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너그러운 사람이 되되 내가 타협하지 말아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